여긴 도대체 어디인가? 나는 왜 이곳에 있나? 아, 춥다. 그립다, 나의 고향. 어.
한번 찾아보러 갈래?
네? 제 고향을 어디서 찾아요? 아, 또 뭐 하려고 대답을 해라 좀.
찾아봐.
느껴봐요? 아, 그냥 추운데? 뭘 느끼라는 거지? 어, 어, 뭐야. 우주인!
지구인, 여기는 우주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 느끼고 있었어?
여기서 어떻게 느껴요? 바깥 느낌이 나지? 그냥 추워요.
여기는 한국천문연구원.
우리 행성을 찾을 수 있나요?
어, 아마도?
빨리 가요. 여기 뭔가 단서가 있을 거야. 아무것도 없어. 어, 어, 아무것도 없어. 단서가 없어. 에이, 몰라. 앉아있을래. 근데 여기 일반 사람들은 들어올 순 없죠? 문을 최대한 넓게 열어주세요. 저 약간 끼는 모습 보여드리기 싫은데 한번 해볼까요? 봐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 어떡하지?
옆으로 가면 되지. 나 머리 작다! 됐다! 다 왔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근무하는 일반 연구자입니다.
우주. 어, 여기가 지구인데. 영어도 있고 어렵다.
어, 정 가운데가 지구예요.
정 가운데가 지구.
아, 지구라고 써있죠, 한글로.
꿈돌이 혼잣말 하는데 대답을 해주셨어.
아, 마음의 소리가 들리니.
이건 무슨 그래프지? 너무 어렵다. 아, 여기가 어딘 거야? 나 혼자 여기 두면은 내가 어떻게 가만히 앉아있으라고? 아니, 어딘 거냐고요? 얘기 좀 해주세요.
어이, 어떻게 오셨어요?
어, 어, 선생님! 제 뿌리를 찾으러 왔습니다.
아, 그랬어요.
네.
네. 아, 일어나세요.
아, 일어나요?
네네네.
일어날게요.
뿌리라고 하면 어디 뿌리를 말씀해요? 조상을 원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요, 제가 살았던 행성, 간필라고 행성이라고 아세요?
어, 고향. 일단 한번 찾아보죠, 뭐.
네. 어, 나 이 선생님이랑 말 안 통해요.
그래도 펭수가 낫지 않아요? <laughs>
진짜, 우리 나가자. 짐 챙겨. 선생님, 그 제 행성 간필라고 행성도 지구로 떨어질 수 있는 건가요?
아이고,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간필라고 행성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죠.
네. 어, 볼 수가 있나요?
네, 글쎄요. 여기서는 보기가 힘들어요. 한번 다른 부서에
아니, 대한민국의 과학 이대로 괜찮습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저 말고도 훨씬 더 뛰어나신 많은 과학자분들이 이십사 시간 대한민국의 과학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오.
꿈들께서는 잘 살아남으면 됩니다.
아, 잘 살아보세.
네.
아, 괜찮아요. 전 노란색이라 잘 보여요. 별별별 아저씨! 별 아저씨! 별별별 아저씨 맞아요?
네, 맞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나 들어갈 수 있겠죠?
나갈 수 있겠어요?
계단이네요. 건물을 누가 만들었냐? 엘리베이터도 없냐? 아! 들리냐? 아니, 근데 저게 움직여요. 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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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삐삐, 엄마, 제 목소리 들려요? 안 되나봐, 어떡해. 전파가 안 보내지는 것 같은데요. 저 좀 도와주세요. 어, 제가 전파를 보냈거든요. 네.
아이고, 안타까워라. 여기 전파망원경은 보낼 수는 없고 천체에서 받는 것만 돼.
그러면 엄마가 뭘 보낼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제가 한번 받아볼게요. 띠띠띠 삐삐 삐. 신호 받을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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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어, 나는 잘 지내. 보고 싶다고? 나도 보고 싶어. 어, 아, 정말. <laughs> 엄마, 아빠. 알겠어, 꿈돌이. 희망을 줄게. <laughs> 안녕. 늘 지켜봐줘. 알겠다. 꿈돌이 꿈돌이 도리도리 꿈돌이. 엘리베이터 좀 만들어주세요.
아, 십이 년 전에 제안을 했는데 예산이 없다고. 아, 그때는 공공기관의 건물은 오 층 이상 돼야 엘리베이터를 할 수 있었어요.
네. 어,
어, 입사하자마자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젊은 나이에 무릎이 안 좋아서 엘리베이터를 설치해달라고.
어.
그랬는데 원장님이 특정 소리에서 연구나 해라.
근데 지금은 젊은 나이가 아니시잖아요.
지금도 충분히 젊은 나이. 아직 죽으려면 한 삼십 년 남았어요.
어, 여기는 소독이 아주 잘 됐대요.
잠깐만요.
왜요?
여기 뭐 지어놓은 거 진짜 많이 묻었어.
자, 세탁이라뇨?
어떻게 세탁하지?
저는 샤워예요.
아, 이게 참 꿈돌이 그거 맞죠?
꿈돌이 그거 맞죠는 뭐예요?
예, 네, 마스코트. 아, 마스코트.
그렇죠?
빨간 애는 어디 갔어요?
분홍이는 있는데
아, 분홍이. 다 이제 폐기된 줄 알았어요.
팩이라니요, 선생님.
은퇴, 은퇴, 은퇴.
안녕하세요, 꿈돌이에요. 왜 인사 안 해주셔요? 여기가 어디였지? 어.
꿈돌이 랜드가 있었던 곳이야.
뭐?
<laughs>
손 빼! 너 개놈아! 여기 꿈돌이 랜드를 너네가 싹 베어버리고 지금 이 개놈이네? 꿈돌이 랜드보다 너 재미없기만 해봐.
걱정하지 마. 엄청 재밌을.
어, 사랑열차가 여기 있었던 것 같아.
일단 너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이 ibs 과학 도서관이야.
어,
지금 둘러보면 책이 엄청 많지.
어, 엄청 많아서 졸려.
이만 권이나 되는 책들이 있고, 어, 요즘에 내가 읽고 있는 책이 시간의 역사라는 책인데, 그래, 한번
어, 읽어볼게. 시간의 역사. 내가 이거를 한번.
꿈돌아!
잠깐만. 누구신데 남의 사진을 막 찍어요? 이리 와봐요. 아니, 누구세요?
일하고 있는 권예슬이라고 합니다.
저를 아세요?
천구백구십삼 년 엑스포에 아버지랑 함께.
야, 개놈아. 개, 개놈아. 어, 가자, 가자. Hi, hello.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Thank you, mom. Bye. 가자. 오, 됐다.
우와, 지하실험 연구단 선생님들이에요? 아니, 그 연구단들은 저기 지하에 놔두고. 어, 안녕하세요. 아유, 박사님이세요? 아, 근데 저 선생님들 놀았어요. 이따가 혼내주세요. 아, 어, 어떻게 마음씨도 이렇게 좋으시지? 안녕하세요. 팬 관리해야 돼, 팬. 제 팬이에요? 아니, 내 팬이라고 도망가지 마! 야! 도망가지 마! 아, 정말. 진짜 무섭다고? 팬인 것 같은데, 얘네. 어, Hello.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을 할 줄 알아요?
한국말 조금 알아요.
아, 조금 알아요?
네.
저 꿈돌이에요. You know me?
한빛탑에서 봤어요.
어, 한빛탑에서? 네. 그건 바로 나야. 그거, 그거 이렇게 돼 있잖아. 맞지? 아, 근데 어디 가는 중이에요?
I heard some sound coming upstairs.
오케이. 야, 나 가야겠다. See you.
아이비에스를 처음 왔는데
어, 너무 미웠거든. 옛날에 엑스포 있던 자리에 없애고 이거를 지어서 약간 속상했는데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
다행이다.
어, 어!
앞으로 기초과학은 우리 아이비에스에게 맡겨줘.
알겠어. 너희한테 맡길게. <laughs>
꿈돌이 화이팅!
화이팅! 돌아! <laughs>